자, 이십구 절 가봅시다. 이제 길이, 길이 지금 앞에서 한, 내가 살아온 길과 하나님의 말씀의 길이 나왔잖아요. 이제 또 다른 길이 나옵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דרך שקר הסר ממני בתורתך חנני. 자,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דרך שקר הסר ממני בתורתך חנני. 자, 여기 데, דרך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이유를 여러분은 생각할 수 있어요. 왜? 달렛 이음이기 때문에. <laughs> 자, 먼저 쉽지 않은 단어가 있어요. הסר, 동사. הסר. 자, 일단 해가 나오면 히필입니다. 히필, 그죠? 그랬더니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은 뭐를 찾겠습니까? 자, 일단 세 가지, 그러니까 수, 신, 아, 쌈에게 점이 없으니까 나사르는 제끼고, 수르, 시르, 사라, 사라르 이런 가능성이 있는데, 예, 수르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수르를 찾아봅시다. 수르인데 여기 히, 해가 붙었으니까 히필이죠. 그리고 הסר 그러니까 명령형으로 짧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히필을 보면 뭡니까? 오백사십삼 쪽, 오백사십이 쪽 수르가 있고 오백사십삼 쪽 הסר 형태가 어, imperative הסר 있죠. 히필에 하나, 둘, 셋, 넷째 쪽, 넷째 줄 맨 끝에 보면 아이엠피 보이시죠?
네.
Imperative. 그 다음에 가보면 הסר 바로 보이시죠? 네? 찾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나, 우리가 보는 הסר가 수르의 히필 명령형인 겁니다. 그러면 어, 누구를 누구로부터 비켜나게 하다, 치우다, 제거하다, 치워주십시오. 치워주십시오. 수르 물러나게 해주십시오. 그런 뜻이죠. 명령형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חנני, 하네니, 요거는 할 수 있어요. 먼저 여러분이 뗄 수 있는 게 있죠. 니를 뗄 수 있죠.
네.
그러고 났더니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눈에 점이 찍혀 있죠.
네.
그럼 끝난 겁니다. 하난, 하난, 하난 찾으셨어요?
네.
예, 몇 쪽? 예, 이백사십칠 쪽. 하난, 하네니 해서 뭡니까? 뜻이 불쌍히 여기다. 불쌍히 여기다. 키리에 엘레이손, 미세레레 노비스, 이것도 불쌍히 여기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은총을 베풀어 주십시오. 그럼 봅시다. 데레크 쉐케르. 쉐케르가 뭘까요? 아까 치워달라 그랬죠?
네.
좋은 건 아니에요. 쉐케르를 누가 한번 찾아서 무슨 뜻인지 말씀해 줘 보세요. 쉐케르. 예? 맞아요. 뭐라고요? 거짓. 거짓. 거짓된 길. 아까 그랬잖아요. 우리가 그 캄캄한 밤에 사거리에 있다고. 그죠? 빨간불인데 아무도 없어. 상황이. 가면 그거는 데렉 쉐케르가 되는 겁니다. 아무리 그 길이 빨리 가는 길이더라도 그거는 데렉 쉐케르. 데렉 쉐케르를 내게서 치워주십시오. 미메니. 내게서 치워주십시오. 근데 사람들은 보통 보면 이제 옆에서 씩 가버리죠. 씩 가버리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여러분? 나는 그 빨간불이라 서 있는데 옆에서 씩 가버리면 어떤 <laughs> 느낌이 드세요, 여러분?
따라갈까?
따라갈까? 두 번째.
바보지.
왜? 나는 바본가? 또
난 잘했어.
음, 네?
저게 과연 맞는 길인가?
아니, 나는 본능적으로 발을 뒤로 빼게 되죠. <laughs> 뒤로 빼면 차가 앞으로 살짝 가죠. 본능적으로. 그러다가 다시 아니 이러고 발, 발을 밟게 되는 거죠. 나도 저 길을 갈까? 그 칠십삼 편에 그런 말이 나오거든요. 나도 그렇게 살아볼까? 라는 고민을 한 적이 있다. 그러나 그거는 데렉 쉐케르. 그 거짓된 길을 내게서 치워주시고 당신의 토라 말씀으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은총을 베풀어 주십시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당신의 말씀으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은총을 베풀어 주십시오. 하난 하게 되면 이게 그 공감, 그렇죠? 공감. 하나님의 공감을 받는 거죠. 호의를 베풀어 주시고 공감을 받는 건데 그것이 가시적일 수도 있지만 가시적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총을 불쌍히 여기심을 내가 체험하는 것. 이게 이제 세상이 달라지는 비결인 거죠. 자, 한번 읽어봅시다. 이십구 절 시작. דרך שקר הסר ממני בתורתך חנני. 자, 삼십 절 다 돼갑니다. 이제. 왜 안 넘어가? 자, 또 데레크가 나와요. <laughs> 자, 김멜에서 뭔가를 많이 썼었는데 또. 이제 달렛 오니까 쓸 수 있는 말이 제한적이죠. 데레크가 제일 만만한 거죠. 읽어봅시다. 시작. דרך אמונה בחרתי מ... 아, משפטיך שיוויתי. 다시요. 시작. דרך אמונה בחרתי משפטיך שיוויתי. 자, 동사를 찾기는 비교적 쉽습니다. בחרתי, 그죠?
네.
아타트티. 이건 제일 먼저 보여줘. בחר, 우리 배웠는데. בחר. 자, בחר 뭡니까? 팔십구 쪽에 있죠?
네.
בחר.
선택하다.
선택하다, 고르다. 그 다음, שיוויתי. 이것도 T 빼고 나면은 שינ하고 וו. 근데 요드가 있으니까 뭐로 찾을까요, 대충? 그렇지. 크게 이야기해요. 틀, 틀려도 되니까. <laughs> 그러니까 요드는 해가 요드로 라메드 동사 기억나실 겁니다. גליתי. 네, 요드로 바뀌죠. שיוויתי. 자, שבה 찾았어요.
네.
팔백십사 쪽. 여기 보시면 שיוויתי의 וו에 점이 찍혀 있죠.
네.
그죠? 그리고 שין 밑에 몸이 히렉이죠. 뭡니까? 피엘이라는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 그 하루에, 그러니까 이분이 또 히브리어 배우는 사람까지 신경을 써서 한 단에서 주력으로 보여주는 문법이 있어요. 오늘 피엘이에요. 피엘. 피엘하고 명령형이에요. 그래서 דרך 또 나왔죠. אמונה. אמונה가 뭡니까?
여기 보시면 성실함, 진실함, 신실함 찾았어요? 사십사 쪽에서 사십오 쪽. 아까 저기 그 캄캄한 사거리, 오늘 캄캄한 사거리 빨간불이 오늘 핵심이네. 캄캄한 사거리 빨간불이 빨간불인데 가는 게 무슨 길이라 그랬어요? 데렉 셰켈이라 그랬죠. 그 반대. 끝까지 참고 파란불이 켜졌을 때 가는 거. 데렉 에무나. 미쁘다, 미쁘다, 믿음직하다, 신실하다, 충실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는 길이 데레크 에무나예요. 그걸 내가 뭐 했다 그럽니까? 그 길을 선택했다는 거죠. 나는 그 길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안 가고 끝까지 참고. 그러니까 그것은 곧 내가 뭘 한 거다? 당신의 미슈파테카를 שיביתי 했다 그랬는데 아까 뭐라 그랬어요? שיביתי가 샤바 이 번을 보면 백십구 편 삼십 절 딱 나오죠? 그죠?
네.
도다, 두다, 놓다, 세우다. 내 그 미슈파테카 당신의 말씀을 사실은 이제 주로 많이 쓰이기는 앞에 두었습니다. לנגד가 같이 쓰이는데 그거 없이 당신의 말씀을 두었습니다. 당신의 말씀이 뭡니까? 파란불. 내가 갈 그 선택해야 될 올곧은 길을 제시해 주는 거. 그러니까 당신의 말씀이 파란불이 돼 주시기 때문에 나는 그 길을 선택한 거죠. 그 길이 뭡니까? 데레크 에무나라는 거죠. 읽어봅시다. 시작. דרך אמונה בחרתי משפטיך שיוויתי. 자, 삼십일 절. 근데 두 절 남았네요. 야, דבק 또 나왔네요, 여기. 시작. דבקתי בעדותיך אדוני אל תבישני. 다, 다시요. 시작. דבקתי בעדותיך אדוני אל תבישני. 자, דבקתי. 동사죠. 아타트티. 내가 דבק, 아까는 내, 아까도 דבק 했었죠. 시작할 때. 내 영혼이 어디 붙어 있었어요? 현실.
먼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기에는 내 영혼은 지금 먼지에 붙어 있는 것처럼 다 죽어가요. 근데 나는 뭐라고 생각하느냐? 그건 좀 이따 하고. <laughs> 그 다음에 동사가 알이 붙었으니까 부정명령 뭐 뭐 하지 마십시오란 뜻이죠. 그래서 תבישני.
셰니.
자, 니 빼고 나, 나서 트비시, 타비시, 니 트가 된 거는 그 니가 뒤로 가서 된 거고 타비시였을 겁니다. 뭘 찾을까요? 트 뗄 수 있죠. 이인칭. 비시가 남죠. 비시를 찾든지, 네? 비시, 부시를 찾든지, 바샤, 바샤를 찾든지, 뭐든 한번 찾아보세요. 보시인데 왜 히렉 요드냐? 히필이라 그런 거죠. 밑에 보시면 히필, 음, 히필 일 번. 일 번 거기 보면, 어, 탑, 트비셴이 있죠. 두 번째 줄에 트비셴이 있고, 어, 부끄럽게 하다, 창피하게 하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어, 타비시가 되겠죠. 원래는 타비시. 근데 니가 붙어서 트비셴니가 된 겁니다. 보시. 그러니까 보시가 히필이 되면 타비시가 되는 거죠. 타비시. 그래서 부끄럽게 하지 마십시오. 이 부끄럽게 하는 건 누굽니까? 수치를 당하게 하는 게 지금 지난 시간에 한 대로 하면 사르들, 네? 기득권층들. 나는 게이르 같다 그랬잖아요, 지난 시간에. 그죠? 근데 게이르가 아니고 기득권층들이 나를 그 수치스럽게 하고 모욕을 주고 하는데 그렇게 하도록 내버려 두지 마시라는 거죠. 봅시다. 그러니까는, 어, 이십오 절에서는 그 먼지에 붙어 있는 것 같았는데 사람들이 보기에는 지금 나는 어디에 붙어 있다 그랬어요? 브에도테카. 당신 말씀에 붙어 있는 겁니다. 현실은, 현실은 사람들이 보기에 현실은 다 죽어가는 것처럼 먼지에 붙어 있는 것 같지만 나는 당신 말씀을 붙들고 있다는 거죠. 이게 시입니다. 이게 시. 같은 단어를 가지고 이렇게 말하는 게 사실은 그 우리말 성경에도 그렇게 돼 있나? 매달려 싸우니 이십오 절은 진토에 붙어 싸우니, 이게 이 맛이 다 없어진 거예요. 번역을 하면서. 내가 당신의 말씀에 붙어 있으니 여호와여 나를 수치스럽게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수치를 당하게. 이거는 저거하고 똑같은 그, 어, 간구죠. 계속 살려주십시오. 그죠? 나를 이렇게 세워주십시오. 수치 당하게 하지 마십시오. 계속 같은 간구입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다박티 브에도테카 아도나이 알 트비셰니. 네, 마지막 삼십이 절. 아, 힘들었나 봐요. 데렉밖에 안 나와.
시작. דרך מצו, מצוותיך ארוץ כי תרחיב לבי. 자, 다시요. 시작. דרך מצוותיך ארוץ כי תרחיב לבי. 자, 동사 ארוץ 먼저 봅시다. ארוץ, ארוץ, 알렙 떼고 나면 רוץ. 이거 아인바브 동사 할 때 했을 텐데. רוץ. 왜, 왜 웃어요? 예? 삼 초가 지났으니 모르는 단어다.
달리다.
맞아요. 그렇게 이제 원래 그래서 뭔가 모르는 문제 찍을 때는 첫 번째 생각나는 게 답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달리다. 맞아요. 달리다. ארוץ. 내가 뛰어갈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누군가 알았으면 그 여러분 사전 찾을 기회를 잃어버, 잃어버린 거죠. תחריב. 자, 뗄 수 있는 게 있어요. 타브를 뗄 수 있죠. 그리고 히렉 요드를 뗄 수 있죠. 이거 전형적으로 탁딜 형태 아닙니까? 그러면 라하브, 라하브를 찾아요.
라합.
라하브.
라합.
아우, 이거는 어, 오늘 힘 많이 쓰십니다. <laughs> 칠백오십 라하브 뭡니까? 넓다는 거죠. 히필로 하면 넓게 하십니다. 자, 요거는 좀 이따가 번역을 하면서 넓히신다는 게 뭔지, 당신이 넓히셨다는 거예요. 한번 처음, 처음에부터 봅시다. דרך מצוותיך מצווה, 이것도 이제 여덟 개 중에 하나죠.
네.
당신 말씀의 길을 내가 달려간 거죠.
네.
왜냐하면 안 달려가면 자꾸 딴 생각이 나거든. 그죠? 달려가다가 엎어지기도 하고 그러지만 어쨌든 당신 말씀의 길을 내가 내달립니다. 왜 그러냐? 그 길에서만, 왜냐? 키 나오죠. 당신께서 ליבי, 내 마음을 넓혀 주셨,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넓혀 주신다. 제가 여기 주석에도 썼는데 넓다 좁다가 고난이 מצר라고 해요. מצר, מצר, צר 그러면은 좁다는 거야.
비좁은 거. 비좁은 게, 그러니까 입지가 좁다 그러죠. 네? 그러니까 고난 상황이 되면 뭔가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줄어들고 생각의 폭도 좁아지고 마음도 쪼그라드는 것 같고 이렇게 막 뭔가 눌리는 것 같고 그렇잖아요. 근데 넓어지는 것은 그 고난에서 벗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넓혀주셨다. 이게 어떤 그림인지를 보셔야 돼요. 막 이렇게 쪼그라들고 막 그, 그런 게 아니라 넓어지는 거죠. 확 펼쳐지는 거. 이게 평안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을 향해서 달려가서 말씀의 목적지에 이르르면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것만이 내 마음이 넓어지는 거예요. 이, 이, 저, 좌우에서 우겨쌈을 당하는 거잖아요. 좌우 앞뒤에서 나를 막 억누르는 데서 넓어지는 것, 벗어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 그런 고백이죠. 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דרך מצוותיך ארוץ כי תרחיב לבי. 근데 타흐리브라고 읽은 느낌이 들죠, 계속. 자, 그 우리 주석의 음, 육 쪽에 어, 메시지를 제가 한번 읽어보고 마칩시다. 어, 시편을 읽어보면, 그러니까 여러분 그 주석도 한 번씩 다시 한번 읽어보면 뭐 도움 될 수도 있어요. 시편을 읽어보면 언제나 깨달을 수 있는 점은 말씀과 그 말씀에 바탕을 둔 신앙이 곧 현실에서 성공과 안녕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점이다. 오히려 현실에서는 그 반대인 경우가 훨씬 많다. 오늘 본문 말씀의 시인처럼 말씀에 따라 살려고 애쓰는 이들이 고통을 겪고 오히려 말씀과는 거리가 먼 사람들이 세력을 누리는 모습을 흔히 본다는 말이다. 그런 때 신앙인의 고뇌는 깊어진다. 시편은 전체에서 그런 상황이 유한한 가치에 빠져들었을 때 생기는 고뇌임을 분명히 말하고 그 유한한 가치는 유한한 세계에서만 유효함을 역설한다. 그 칠십삼 편을 제가 계속 인용을 하는데 미끄럽다고 그랬어요. 바닥이 미끄럽다고 그랬어요. 유한한 세상에서 어, 세력을 누리는 사람들이 서 있는 바닥이 미끄럽다. 하나님이 깨시면 금세 걸음더미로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와 그분의 통치, 그분의 가치 세계는 그 유한성 너머에 있음을 가르쳐준다. 그 무한한 하나님의 가치 세계를 맛볼 때 비로소 모든 유한한 가치들을 상대화하고 초월해서 말씀 가운데 임재하여 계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뭐 이래 문장이 <laughs> <laughs> 하나님께서 주시는 무한한 평화의 세계를 맛볼 수 있다. 이 두 단락에서도 그 앞에 우리 김멜 단락까지 같이 말하는 거예요. 시인은 고통 가운데 빠져있던 또는 빠져있는 경험을, 과거나 지금의 경험을 솔직하게 털어놓는다. 시인은 오로지 말씀만을 붙들고 살려는 이지만 그에게도 거듭 고난이 닥쳐오며 대적이 생긴다. 그러나 시인은 억울해하거나 좌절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든 말씀을 놓지 않으며 그 말씀 가운데 펼쳐진 길을 한결같이 걸어가려고 애쓴다. 유한한 세계에 있는 우리도 하루하루 삶의 길이 어디로 향하는지 되돌아보아야 할 대목이다. 그렇게 썼어요, 제가. 그러니까 삶은 길입니다. 우리가 어디로 걸어가고 있는지 한번 달렛, 이 시인도 달렛 연에 와서는 길을 참 좋아하는 거예요. 갑자기 달렛 연에서. <laughs> 그래서 우리 삶의 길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